네, 안녕하세요. 매일경제티비 이선영입니다. 네, 이천이십일 년 성장 주도주를 찾아보는 시간 오늘도 좀 마련했고요. 네, 이번 주 시황과 함께 시장을 주도할 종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중장기 이, 삼 년 동안 이익이 크게 늘만한 기업은 주가도 이익 느는 만큼 크게 오르면서 시장을 주도하게 되는데요. 그래서 차별적인 성장에 따른 시장을 주도할 만한 종목 오늘도 얘기를 드릴 건데 잘 참조하셔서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우선 시황에 대해서부터 얘기를 드린다면 일단 지난주 시장이 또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 수 천육백 명을 돌파하는 데 따른 또 불안한 흐름들을 보이면서 이제 뭐 사 차 대유행에 진입하는 이런 모습들 전개가 좀 되고 있고요. 네, 그러면서 지난주 코로나십구 확산 우려로 인한 음, 부분들 오히려 근데 좀 반응을 하지 않으면서 그 지지난주에 일단은 코로나가 확산될 수 있다라는 우려감이 있었기 때문에 시장이 미리 좀 선반영했던 측면들이 있었던 것 같고요. 그래서 지지난주에 좀 빠졌고 지난주는 오히려 이렇게 오름세를 보이면서 반등의 흐름이 좀 나오지 않았나 볼 수가 있을 것 같네요. 특히 또 이 수출주들의 실적 호조 이런 부분들 전망도 계속 좀 긍정적인 부분들이 나오면서 음, 반등세 이어간 모습이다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주반 연준이 완화적 통화 정책 기조를 유지할 것이다 이런 또 얘기도 좀 나오면서 이런 부분들도 투자 심리에는 긍정적인 영향, 영향을 주면서 좀 양호한 흐름에서의 또 마감도 지난주 좀 되지 않았나 볼 수 있을 것 같네요. 네, 그래서 지금 미국 장기 국채 금리도 지난주 목요일 뭐 하락세가 좀 나온 부분들도 좀 좋으면서 코스닥 특히나 또 개별주 순환매 장세 계속 좀 이어지는 모습들도 전개는 됐었고요. 근데 좀 아쉽게도 전거래일, 그러니까 지난주 금요일에 뉴욕 증시가 지금 인플레 우려를 다시 좀 더 반영을 하면서 약세로서의 좀 마감을 하고 있어서 네, 다우존스가 네, 영 점 구 퍼센트, 에스앤피 오백이 영 점 팔 퍼센트, 나스닥도 한 영 점 팔 퍼센트 빠지면서 오늘은 또 환율도 오름세를 보이는 데 따른 네, 외국인 기관 동반 순매도로서의 마감을 좀 하고요. 네, 그러면서 이제 양시장 모두 또 이런 외국인 기관들 매도세의 힘, 영향을 받으면서 약세 마감이 되었다 볼 수가 있을 것 같네요. 이제 코스닥은 그나마 이제 개별주 장세 흐름들이 이어지면서 오늘 좀 빠지긴 빠졌지만 그래도 좀 오른 종목들이 있다 보니까 네, 마이너스 영 점 이 퍼센트로 소폭 약세였고요. 근데 이제 코스피 종목들은 거의 대부분이 좀 빠지면서 한 일 퍼센트 약세에서 그치는 모습. 네, 그래서 약세의 흐름이 또 코스피 중심으로 좀 나오지 않았나 볼 수가 있을 것 같네요. 근데 오늘 보면 코로나 확진자 수도 한 천이백 명대로 좀 나오고 있어서 네, 일단 확진자 수도 좀 줄어드는 흐름이 나온다는 것은 긍정적이다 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음, 최근 또 이런 수출, 호조 이런 부분들이 좀 나왔던 만큼 이번 주도 또 기업들의 실적 발표가 좀 있을 텐데 이런 부분들은 또 긍정적인 전망이 또 되니까 특히나 지금 십구 일부터 네, 이십삼 일에 포스코하고 지금 현대차 그룹주들의 이 분기 실적 발표에 따른 이 분기 수출 호조에 힘입어서 긍정적 실적 기대감이 좀 있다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, 어, 코로나십구 확진자 수가 지금 유월 말 이후 증가 추세는 나오고 있지만 지금 백신 접종률 높은 지역에서 또 치명률도 좀 낮아지고 있어서 사망자 수 증가도 수반은 하지 않는 이런 모습들 좀 전개가 되고 있고요. 이로 인해서 백신 선도국 같은 경우는 오히려 이 중앙정부 주도의 규제를 좀 풀면서 개인의 자율 방역 방침을 선회를 하고 있는 중에 있고요. 특히나 영국은 지금 오늘부터 해서 실내외 관계없이 개인이 모든 공간에서 마스크 착용을 선택할 수 있게 하는 등 강제적인 거리두기 규정을 없앤다라고 하고 있고, 또 이제 싱가포르도 코로나십구를 세계적인 대유행병인 팬데믹이 아니라 풍토병인 뭐 엔데믹으로 다루겠다라는 장기적 로드맵을 발표하고 있고요. 또 미국도 연방정부 차원의 강제가 아니라 지침 제공 수준의 방역 정책을 편다라고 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이런 코로나 규제를 좀 대폭 완화하는 분위기가 있다 보셔야 될 것 같네요. 네, 그런 가운데에서 이제 국내에도 코로나 확진자 수가 좀 줄어들고 있다는 점이 이제 코로나 확산에 대한 우려 이런 것들은 좀 진정될 수 있는 분위기로 봐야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최근에 이제 경제 지표나 이런 것들 좀 호조세로 뛰고 있는 부분도 좀 있으면서, 근데 이제 물가 지표가 조금, 어, 생각보다 좀 높은 수준이 좀 나와서 인플레 우려 이런 것들이 좀 나오고 있는데, 하지만 이제 인플레이션 우려 같은 경우도 지금 경제가 정상화되는 과정에서 나오는 일시적인 현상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사실은 시장에는 뭐 그렇게 큰 영향을 좀 주지는 않아야 되는 내용이 아닌가 봐야 될 것 같고요. 일단은 전거래일 영향은 좀 받았지만 좀 단기 영향력에서 좀 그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. 네, 그래서 지금 제롬 파월 의장도 현재 물가 상승이 조금 더 지속된다 하더라도 일시적인 인플레이션에 대응한 통화정책 기조는 변경하지 않겠다라는 것을 밝히는 중에 있고요. 또 이씨비도 완화적 통화정책의 기조를 유지한다라는 이야기를 좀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글로벌 중앙은행들의 인플레이션에 대해서 인내심을 가지겠다라는 입장을 좀 피력하는 데 따른 물가 상승에 크게 시장 흔들리지 않는 흐름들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여집니다. 네, 그리고 이제 이 코로나십구 확산에도 불구하고 견조한 선진국들의 수요에 힘입어서 수출주들의 이런 또 실적 호조 기대감 충분히 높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네, 그리고 이제 어, 이번 주 여전히 순환매 장세 흐름을 기대할 수가 있으면서 뭐 아이티든 또 자동차든 또 기존의 친환경 에너지 관련된 쪽이든 계속 좀 관심 있게 봐야 될 것 같고요. 특히 이차전지 소재 기업들이 최근에 계속 좀 주목받는데 이차전지 소재 기업들도 계속 좀 보면서 특히나 또 못 오른 종목들이 최근 돌아가면서 올라가는데 그런 종목들도 유심히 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네요. 네, 철강이나 건설, 또 미디어 콘텐츠 업종들, 그리고 이제 경제 재개의 수혜주들, 이 reopening 수혜주들도 최근 계속 좀 조정받을 때 관심 있게 보셔도 좋은 것 같고요. 네, 이번 주 또 시황에 대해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는데 참조하시기 바라겠습니다.
네, 그리고 이제 또 관심 있게 보는 이번 주 시장 주도할 만한 종목 얘기를 드린다면 일단 비나텍 관심 있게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최근 이미 좀 시장을 좀 주도하는 종목이라고 보실 수 있겠고, 동사는 이제 탄소 소재 기술을 활용한 슈퍼 커패시터와 함께 수소 연료전지 관련해서 이 친환경 에너지 소재 부품 사업을 하고 있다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네, 그래서 이 슈퍼 커패시터라는 것은 이제 슈퍼 컨덴서라고도 좀 볼 수가 있으면서 충전지 같은 걸로 어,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러면서 이차 전지와 슈퍼커패시터가 모두 전기 에너지를 저장했다가 사용하는 점이 좀 공통점이 있는데, 하지만 이제 충방전 방식에는 좀 차이가 있어서 서로 좀 다른 특성이 있다라고 하고요. 그래서 이차 전지는 슈퍼커패시터에 비해서 상대적인 전력 밀도가 낮은 반면에 또 저장할 수 있는 에너지 양은 상대적으로 많다라는 특징이 있겠고요. 그리고 이제 슈퍼커패시터 같은 경우는 상대적으로 전력 밀도는 또 높은 반면에 또 저장할 수 있는 에너지의 양은 상대적으로 좀 적다라고 하기 때문에 지금 오랜 시간 전기 소비가 필요하면 이차 전지를 사용하게 되고요. 또 높은 출력을 필요로 할 때에는 슈퍼 커패시터를, 커패시터를 주로 사용을 하게 된다라고 하네요. 그래서 최근에 이런 특장점을 살린 각각의 부족한 부분을 좀 상호 보완할 수 있는 보완재로서의 수요가 좀 늘고 있다라고 하고요. 특히 동사의 슈퍼커패시터가 스마트 미터기라던가 스마트 그리드 분야, 그리고 차량의 보조 전원, 뭐 데이터 센터나 통신 중계기, 건설기계 등의 다양하게 다양한 분야로 좀 적용이 되고 있다라고 하네요. 네, 그러면서 실적은 이 분기에 있어서의 실적은 좀 부진이 예상이 되는데, 지금 코로나십구 영향 때문에 슈퍼커패시터의 생산 라인이 베트남 가동률 하락에 따라서 지금 증설에 따른 또 인원 충원으로 고정비도 좀 증가돼서 이 분기는 좀 부진이 예상이 되고 있고요. 하지만 이제 삼 분기부터의 실적 기대가 높아지고 있으면서 슈퍼커패시터 부분 같은 경우는 유럽향의 이 스마트 미터기 쪽에 신재생 에너지용 쪽으로 슈퍼커패시터를 공급하는 것이 재개된다라고 하고 있고요. 또 신규 적용처로서 스마트 팩토리, 무인 운반차 쪽으로도 공급을 진행을 하면서 실적 turnaround가 전망이 되고 있다 보실 수가 있을 것 같네요. 네, 그래서 삼 분기 실적도 기대감 높은 가운데 특히 이제 슈퍼커패시터 부분에서의 실적 기대가 되고요. 또 수소 연료 전지 쪽도 좀 정부의 수소 로드맵을 통해서 지금 이천이십이 년도까지 건물용 연료 전지는 오십 메가와트 규모, 규모로 설치 목표를 수립을 하고 있고요. 네, 그러면서 이천이십 년도 누적 설치 용량이 십일 메가와트 정도로서 네, 이 십일 메가와트의 로드맵 달성을 위한 이천이십이 년도까지 삼십구 메가와트의 설치가 좀 필요하다라고 하고 있고요. 그래서 견, 건물용의 연료전지는 공공기관 건축물의 신재생 에너지 설치 의무와 함께 녹색 건축 인증 등의 정책 및 보조금의 지원이 늘에 따라서 지금 이천십구 년도에는 일 점 팔 메가와트 수준이었는데 이천이십 년도 사 점 구 메가와트 수-, 수준으로 거의 뭐 세 배가량 빠르게 보급이 늘고 있다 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러면서 지금 앞으로도 또 빠르게 확산이 좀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, 특히 동사의 건물용 연료전지 관련된 핵심 부품 사업 쪽에서도 지금 생산 능력은 이천이십 년도에 지금 십오만 장 수준이었다라고 하는데, 요걸 이제 이천이십일 년 네, 이 분기 기준 좀 삼십만 장까지로 네, 두 배로 증설을 좀 하고 있어서 네, 올해, 아, 지난해 십이월은 수소연료 분리판 전문업체 또 에이스크리에이션을 인수를 좀 하고 있고요. 그래서 수소 관련 제품의 또 확장 이런 거 증설을 통해서 수소연료 관련된 매출만 하더라도 내년 백삼십칠 퍼센트가량의 성장으로서 네, 백육십억 정도 관련된 매출 성장도 기대되고 있다 보실 수 있을 것 같네요. 네, 그래서 동사가 이런 수소 연료전지 부분도 성장세가 나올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. 그래서 특히나 사 분기부터 올해 또 그런 기대감이 있다 보실 수 있을 것 같네요. 그래서 하반기 실적 기대감 굉장히 높아지고 있는 종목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중장기적으로도 성장세 충분히 가능한 종목이라고 보실 수 있겠고, 지난해 일단 실적 순이익은 사십억대를 기록하고 있으면서 최근에 실적 보면 이천십육 년도에 좀 부진한 실적 기록을 했고 이천십칠 년도 뭐 오십억 적자 또 기록했었고요. 이천십팔 년도에 사억을 기록을 하면서 뭐 십억도 안 되는 정도로 실적을 기록을 좀 하다가 이천십구 년, 이천이십 년도에 약간 사십억대로 좀 올라왔고요. 그리고 이제 올해 실적 예상치가 칠십억, 내년 구십억, 내후년 뭐 백삼십억까지 올라오니까 네, 올해 내년 내후년 실적도 지금 계속 우상향 최대 실적 예상된다 볼 수가 있을 것 같네요. 네, 비나텍 이런 순이익을 감안한 중장기 목표가 잡아보면 네, 중장기 순이익이 지금 백삼십억 정도 예상이 되고 있고요. 여기다 곱하기 피이알. 네, 피이알이 네, 동사 같은 경우는 이런 네, 슈퍼커패시터나 또 이런 수소연료 전지와 같은 친환경 에너지 소재 부품 쪽 사업이다 보니까 프리미엄이 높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. 그래서 지금 동종업종 피이알 프리미엄은 사실 최근에 뭐 사십사 배, 오 배 막 이렇게 나오는데 네, 조금 보수적인 적용을 해서 보더라도 상당히 높은 목표가가 좀 나올 것 같고요. 약간 보수적으로 한 서른다섯 배, 한 사십 배 좀 적용을 하면 서른다섯 배는 사천사백억, 사십 배가 오천억 정도 수준 나오게 될 것 같고요. 현재 시총이 이천오백억도, 이천오백억 부근이니까 네, 충분히 또 싸게 거래되는 기업이 아닐까 볼 수 있을 것 같네요. 사천사백억은 주가로 팔만 육천 원쯤 나오겠고요. 오천억은 주가로 구만 팔천 원쯤이 나와서 현재 사만 팔천 원은 뭐 많이 싼 게 아닌가 보셔야 될 것 같네요. 네, 약 백에서 한 백이십 퍼센트 상승 여력이 있는 가격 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래서 현 가격권에서는 또 충분히 중장기 싸게 거래된다 보실 수 있겠고, 최근에 또 외국인 기관, 특히 오늘도 외국인 기관 돈 들어오는 이런 모습들, 시장이 약해도 이렇게 돈이 들어오는데 네, 충분히 조만간 시세를 좀 더 분출하면서 연초에 이렇게 좀 찍은 가격대들 또 한번 터치하러 가지 않을까 싶네요. 네, 그래서 좀 단기적인 흐름도 기대해봐도 좋을 종목이 아닐까 싶고요. 또 두 번째 관심 있게 볼 만한 종목은 네, 에스케이를 관심 있게 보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네, 에스케이 같은 경우는 지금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나 뭐 에스케이텔레콤, 에스케이네트웍스, 에스케이씨 등을 보유하고 있는 에스케이그룹 지주사로서 지금 자회사들의 실적에 연동이 돼서 실적이 음, 기대되고 있는 중에 있고요. 특히나 지난해는 코로나십구 때문에 좀 부진한 또 이런, 음, 시장 상황과 함께 또 주요 원자재 가격도 좀 좋지 않으면서 계열사들의 실적 좀 부진한 이런 부분들 영향을 좀 받았지만, 하지만 이제 실적은 올해 기저효과가 나오면서 일 분기부터 뭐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나 또 에스케이텔레콤, 또 에스케이이엔에스의 수익이 좀 개선되는 데 따라서 네, 동사는 지금 연결 실적들 당연히 좀 흑자 전환이 지금 일 분기부터 좀 되고 있고요. 그러면서 지금 이 분기에도 이런 실적 호조세가 이어질 것으로 기대되고 있다 보실 수가 있을 것 같네요. 특히 동사가 지금 이에스지 이런 친환경 사업 쪽으로 성장이 또 기대되고 있으면서 음, 배터리나 뭐 반도체, 또 수소 value chain 부분이나 어떤 혁신 신약 같은 바이오 사업들, 그리고 디지털 뭐 에이아이 사업 등을 중심으로 해서 포트폴리오 재편 이런 것들도 좀 진행하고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자회사 지분 가치 상승도 좀 계속될 것으로 보이는데, 지금 에스케이는 사업 포트폴리오 재편을 위해서 재원을 이천이십오 년도까지 사십육조 원을 확보한다라고 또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음, 자회사들의 아이피오 이런 것들 또 기대감이 있으면서 삼 분기 중에 지금 에스케이 리츠를 시작으로 해서 에스케이 팜테코, 에스케이 실트론, 에스케이 에코플랜트 등 유망한 자회사들의 아이피오가 쭉 좀 대기를 하고 있어서 네, 이런 점도 좀 동사의 지금 지분 가치를 상승시키면서 음, 또 주주 환원 정책 이런 것들도 좀 강화될 수 있는 부분에서 긍정적이지 않나 보셔야 될 것 같네요.
네, 그래서 동사는 지금 하반기부터 이천이십삼 년도까지 주요 자회사들의 상장에 대한 모멘텀 살아있고요. 또 그린 에너지, 뭐 투자, 자회사 실적 turnaround 등 뭐 단기적인 실적이든 뭐 중장기든 계속 좀 기대해 볼 수 있다 보셔야 될 것 같네요. 네, 그리고 이제 이 동사의 이런 자회사 지분 가치만 하더라도 최근에 삼십오조 육조 정도로의 평가를 좀 받고 있고요. 그러면서 동사 이제 영업 가치는 네, 오조 삼천억 정도 또 보고 있기 때문에 요걸 합하면 기업 가치는 사십일조쯤 나온다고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래서 사십일조 원인데 지금 현재 시가총액 십구조 원 차지를 하고 있으니까 이것만 보더라도 일단 좀 싸다 보실 수 있을 것 같고, 지금 현 사십일조면 주가로 봤을 때 오십팔만 원쯤 나오기 때문에 네, 현재 지금 이십칠만 원에서 거의 뭐 두 배가량 역시 또 상승 여력 있는 백 퍼센트 이상 상승 여력 있는 싼 가격이 아닌가 볼 수가 있을 것 같네요. 네, 그래서 실적을 굳이 들어보지 않더라도 네, 싸게 좀 거래되고 있다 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뭐 물론 실적도 순이익 기준 지난해 한 이천억에서 올해 일조 사천억 예상이고 내년은 일조 칠천억, 내후년 이조 원대로 예상이 되어서 올해 내년 내후년 계속 좀 성장세 예상이 된다 보실 수 있을 것 같네요. 네, 그래서 SK 상당히 또 중장기로도 싸게 거래되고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최근 주가 조정을 받으면서 지난해도 사실 좀 그런 흐름인데 이렇게 한번 시세를 분출하고 나서 쭉 좀 밀렸다가 다시 한번 하반기 들어 올렸고요. 지금도 마찬가지 연초에는 좀 들어 올렸지만 좀 밀렸는데 지금 밀린 만큼 밀린 가격에서 여기서 이제 좀 들어 올릴만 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드네요. 그래서 충분히 조정받을 만큼 좀 받은 구간인 것 같고요. 특히나 뭐 거의 지금 이백일선 이런 라인 부근에서 이렇게 또 움직임 나오면서 네, 이백일선보다 조금 약간 위긴 한데 약간 이런 가격대 네, 많이 좀 빠져있는 구간이 아닐까 싶네요. 그래서 중장기 목표가 대비 한 백 퍼센트 이상 상승률 있는 가격으로서 네, 충분히 싸다라는 생각이 들고요. 그리고 이제 최근엔 네, 기관들이 살짝 순매수를 좀 해주는 모습들 여기서 좀 나오는 중인데 또 단기적인 흐름도 기대해 봐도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. 특히 최근 지지라인은 약간 이십칠만 원이 좀 되면서 이런 라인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니까 지금 가격대에서 또 좀 지지 받을 수 있을 것 같고요. 네, 그래서 지금 뭐 중장기든 단기든 관심 있게 보셔도 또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. 네, 이렇게 해서 오늘도 두 종목 얘기도 드렸는데 또 잘 참조하셔서 계속 성공 투자해 보시기를 바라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럼 지금까지 네, 매일경제티비에서 네, 성장 주도주만 공략하고 있는 이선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